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 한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부천에 나와 있는 월드메르디앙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내동 264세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7호선 춘의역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정남향의 3룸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분양가격 3억대에서부터 4억 초반에 나와 있고요. 실입주금 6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2층에 스크린 골프장도 있고요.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시설은 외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긴 외부 주차장입니다. 전기차 충전소는 외부에 모두 나와 있습니다. 일반 차량은 지하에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주차율 130%가 넘습니다. 2층에는 스크린 골프장 입주해 있습니다. 거실폭 3m 90이 나오고 있습니다. 4인용 소파 여유있게 배치 가능하고요. 층고는 2m 55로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물형 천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정남향으로 시공되어 있는 막힘이 없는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천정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막힘이 없는 정남향의 3룸 현장입니다. 싱크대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한 대와 김치 냉장고 한 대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도 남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침대와 옷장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골드 프레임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중문 들어오시면 오른편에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침대, 책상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부천에서 정남향의 쓰리룸 현장을 찾는 분들이나 7호선 춘의역 인근에서 쓰리룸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분양가격 3억대에서부터 4억 초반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이고요. 실입주금 6천이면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